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판문점에서 열린 세 정상의 깜짝 회동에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실무협상 같은 후속 조치도 빠르게 이어지면서 꽉 막혔던 관계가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강원도민으로선 이번 회담의 성공이 대북 제재가 풀리는 신호탄은 아닌지, 금강산 관광이 곧 다시 시작될 수 있는 건지 기대가 큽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남북미 정상이 함께 판문점에 선 모습은 비현실적이기까지 합니다. 거짓말 같은 일이 현실이 되면서 기대감은 더 커졌습니다. 특히 남북 경협의 상징인 금강산 관광 재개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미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모두 첫손에 꼽은 과제였지만 미국을 위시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방침에 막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판문점 만남의 분위기라면 비핵화의 결과이기보다는 촉매제로서 일찍 성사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제로 계기로 이제 뭐 조만간에 중순 중에 이제 실무자들을 한다니까 빨리 대화가 이루어져서 또 우리 지역의 숙원인 금강산 관광이 하루빨리 재개될 수 있었으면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평화경제의 핵심 기반시설인 동해 북부선 조기 착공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북한을 거쳐 러시아까지 가는 철길의 단절 구간은 강릉에서 제진 사이 104.6km에 불과합니다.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 등 절차를 면제하면 바로 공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에 우리 남북 협력 의지를 표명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는 유소년 축구와 해양수산 분야 같은 민간 협력은 물론이고 북한이 가장 원하는 원산 갈마지구 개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산 갈마지구는 사실은 내년 4월 15일 날 개장을 발표해 놓고 있는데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크루즈와 페리도 준비하고 있고 플라이 강원도 준비하고 있고 또 철도와 도로도 준비하고 있어서 이 사안들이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다양한 남북 협력 사업을 추진하겠지만 최우선 목표는 도민의 소득 증대와 강원도의 경제 발전이라고 밝혔습니다. G1뉴스 김도환입니다.